자, 안녕하세요, 피숑입니다. 피숑! 꽉! 아, 용용 한번 구경하고 가야지. 안 살 거지만 그래도 한번 보고는 가야겠죠. 용용아, 설마 여기 있니? 와, 대박. 야, 마그마도 있고요, 흔들도 있고요. 와, 무슨, 와, 불마 맨날 이 정도만 해라. 야, 언니 이 정도만 하면은 부자 되지. 야, 용용의 마그의 흔들까지 좋군요. 와, 클릭한 지 십 초 지나야지 로블록스 들어가지는 중. 그게 뜸. 노트북 모니터를 원심분리기에다가 넣고 원심분리기를 작동하고 싶어졌어. 와, 민서님 대박. 어떻게 그런 일이. 원심분리기를 팔아가지고 노트북을 사세요. <laughs> 이거 안 된다고 구취한다고? 잠깐만 기다려봐. 한 번만 더 생각해봐. 진짜 이거 안 들어가지는 게 구취할 일인가? 진지하게 한 번만 다시 생각해봐. 진짜 꼭 그렇게 그 길을 선택해야만 했냐? 잠깐만 기다려봐. 이제 갓 오천 명 넘은 학고 초보 유튜버한테 구취는 너무 가혹하지 않아? 한 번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. 그래, 구독 취소하고 가십시오. 구독 취소하고 가는데 구독은 누르고 가. <laughs> 마음을 좀 진정시키고 다시 와서 생각해봐. 그러면은 아, 내가 구독 취소를 잘못했구나, 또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. 내가 그런 기분이 들게 영상을 좀 재밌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그러지 마세요. 이거 전상 뜨면 손에 장을 지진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번에 그러다가 손모가지 날아가신 분이 있습니다. 그분은 이제 손모가지가 없어져가지고 채팅을 못 쳐요. 자, 오케이, 컷. 자, 오늘의 열 번째 해왕. 아, 제발. 아, 이러지 마. 아니야, 이거 다 아까 저기 손모가지 거신 분, 손에 장 지진다고 하신 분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 나온 거겠죠, 똥상? 자, 물음표 왜 이렇게 많나요? 기대하지 마. 이건 똥상이란 말이야. 세세 떴어요. 아, 대박. 세세 드신 분 있고요. 낫? 잠깐만, 똥상에서 낫? 아니야, 캔디 아니에요? 확인해봐. 캔디 맞아요? 어, 아까 구취한다고 하신 분 들어와줬어요. 그러니까 들어와지니까 구취하지 마세요. 들어올 수 있어. 그러니까 구취하지 마십시오. 구취하면 진짜 영원히 못 들어와. 하지만 구취를 안 한다면 언젠가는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낫이 안 뜬다고 킹피스를 접습니까? 그런 것처럼 서버에 안 들어와진다고 제 방송을 끊지 마십시오.
다 낫이 뜬다, 낫이 뜨면은 방송에 안 오게 돼 있어. 지금 낫 뜨신 분 중에 방송에 아직까지 오시는 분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낫 뜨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, 가끔씩이라도 들러서 좋아요, 안녕하세요 한 번씩 해주고 가세요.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낫은 어떻게 하면 잘 뜨나? 저도 그게 너무 알고 싶어요. 해왕을 일단 많이 잡는다? 그게 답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. 축캐, 똥캐가 정해져 있어요. 낫이 빨리 뜰 캐릭터가 빨리 뜨지 않으면 안 뜬다고 봐야 돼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가자! 거저먹기! <laughs> 자, 열한 번째 해왕. 오! 레상! 오늘의 첫 레상이군요. 와, 레상 이렇게 힘들다고? 레상이 이렇게 힘들다고? 와! 이거 뭐야? 와! 용용! 자, 챙겨두겠습니다. 일단 용용 챙겨두, 챙겨둘게요. 나중에 재밌는 거 해야지. 공섭에서 저를 알아보는 사람한테 준다거나 뭐 그런 거. 오, 나 떴다고요? 누구, 누구? 헐! 대박! 축하합니다. 디노님? 와! 좋겠다. 두 번 연속 낫이 떴어요. 야, 레전드! 처음 들어왔는데 나 떴어요? 뭐야, 구취한다고 하셨던 분 아니야? 뭐야, 구취한다고 하셨던 분 나 떴네. 와, 레전드! 봐봐, 내가 구취하지 말라고 했지? 야, 여러분 구취하지 마십시오. 포기하지 마세요. 나 뜹니다. <laughs> 봐봐, 구취 안 하고 들어오니까 나 뜨잖아요. 아, 대박, 축하합니다. 야, 이제 아침에 해가 딱 올라오면 조명도 딱 좋을 거, 좋아질 거예요. 야, 부럽다. 레상에서 <laughs> 낫이 뜨다니. 아니, 사람이 이렇게 뭐랄까 우디르급으로 태세 전환을 해도 되는 거예요? 구취한다고 할 땐 언제고. <laughs> 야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야, 감사합니다. 야, 나 뜨신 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